당근 좋아, 당근 좋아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음룡이에요. 안녕. 아, 네. 어, 아, 네. 첫 번째 문제 종목은 건 휴, 문제 2는 난 스피드 능력이요. 문제 3은 아니요. 고마워. 안녕하세요. 능력나라에서 무능력나라로 온 음룡이에요. 제가 테스트 볼게요. 네? 아니, 그게 뭔... 뭐하러 오셨어요? 그래서요?
저기요, 아픈 사람을 여기로 보내면 아픈 사람 가족은요. 히브는 특히 바이러스에 강력한 건 알아요. 뼈에 염증이 생겨서 죽을 수도 있는 병이라고요. 근데 왜 저희는 감옥에서 살아요?
눈치는 증발했나요? 나가고 반대하자는 건데 눈치 완전 똥. 어우, 억지로 안 해도 되고요. 동호야, 보고 싶었어.